아니, 내가 공부만 하려고 하면 어디서 귀신같이 알고 이렇게 와서 책에 안 씁니다. 저기요? 제가 공부해야 되거든요? 내일 모레가 시험인데. 나와. 아휴, 공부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공부를 하려고 하면 청소가 하고 싶어져요. 그래서 대청소를 쫙 하고, 평소에는 잘 안 하는 대청소를 하고 이제 공부를 하려고 책을 딱 펴는 순간 고양이가 이렇게. 내가 진짜 아니 뭐 먹을 때도 안 오고 아무 때도 안 오다가 책만 펴면 이렇게 와요, 고양이가. 이건 진짜 내가 공부를 안 하려고 안 하는 게 아니라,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갑자기 왜 이러시는지. 집에 가만히 앉아있다가 갑자기 내려와가지고는. 저기요, 제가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. 진짜. 아니, 이쪽이 안 뜬가? 이쪽이 안 뜬가? 아, 그렇지, 그렇지. 됐다, 됐다. 조금 더 뒤로, 조금 더 뒤로. 옳지, 옳지. 좀 더 뒤로, 좀 더 뒤로. 자, 공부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에이.